툴젠이 이제 유전자 가위해서 언급이 계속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, 오늘 결국엔 뉴스, 뉴스 이제 해외 뉴스로 뜬 전형적인 그거죠. 툴젠이 그만큼 근데 가벼웠다는 뜻이고 거래량이 없다가 오늘 한번 슈팅을 쳐줬어요. 이 가격을 찾아가야 되는데요. 뭐 향후에 어떻게 되는 간에 우선 툴젠이 지금 기준으로 거의 사월달 이후 최고가를 갱신한 게 맞고, 사월달 이후로요. 거의 지금 오늘 가격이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가격이랑 지금 똑같기 때문에 보시면은 일단 일일봉으로 보면 굉장히 많은 갭을 다 채웠죠. 우선은 최고가 지금 툴젠의 경우에 음, 보시면 보시면은 우선 오늘 기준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가격을 채웠고, 오늘의 위치가 사실상 예전에 이천이십이 년 초반에 하락할 때보다 높은 가격, 그 말은 이제 팔만 원, 다음 라인이 팔만 오천사백 원을 다 노리시겠죠. 근데 우선은 실제로 보면, 음, 실제로 보면은 툴젠 같은 경우에 최소 오만 이천 원, 그러니까 이제 육만 천팔백 원 기준으로 해서 오만 이천 원 가격이 예전에 이천이십이 년 구월 거의 일 년 전에 상방 시그널에서 나왔던 것을 추종할 것이라 보여요. 오만 오천 원대를 유지할 것으로 어느 정도 보여요. 왜냐하면 이것은 뇌피셜이라기보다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내려갔을 때 마지막에 컴퓨터가 찍어줬었던 추천 가격인 오만 오천 원 라인대를 아마 유지하지 않을까. 왜냐하면 이, 이만큼 좋은 뉴스가 나와서 이 정도 슈팅을 시켰으면 오만 오천 원대 라인에서 아마 보시면요, 오늘 찍었으니까 오만 오천 라인대를 지지하고 이렇게 아마 올라가면서 팔만 원대를 계속해서 공격하지 않을까 생각해요. 팔만 원대를 목표로.